안녕하세요. 나쁜부동산입니다. 네, 골때리는아파트 제삼 탄 동네 대장 천세대 아파트에 편의점 하나가 없답니다. 어처구니가 없죠. 동네, 네, 동네 대장 아파트 천세대 근데도 편의점 하나 없고 부동산 하나 없다. 단지 내 상가의 비밀이 무엇인가. 네. 서울 모 뉴타운 얘기입니다. 천세대 일 군부, 네, 일 군부랜드 이천이십 년 이월에 입주했는데, 네, 꼬라지가 이거, 이렇다 이거죠. 그런데 아파트 자체는, 네, 뉴타운의 동네 대장 아파트니까 많이 올랐다 이겁니다. 그래서 뭐, 항공 조감도는 이렇게 생겼다는데 그건 잘, 잘 저는 모르겠고요. 이 위에가 여기가 이제 지하철역이고요. 이 위에 한 사 년 먼저 입주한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그 입주한 아파트 단지의 상가, 네, 단지 내 상가 꼬라지가 이렇단 얘기죠. 보시면 알겠지만 편의점 하나 말고, 네, 부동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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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가는 망했다. 네, 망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파트도 이렇게 잘 나가고, 요 상가, 요 아파트, 요 아파트, 네, 사 년 먼저 들어온 요 아파트도 아파트 자체 시세는 굉장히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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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편의점도 없고, 네, 부동산도 없고, 요 모양 요 꼴이다. 그렇죠. 네. 동네 대장 아파트인데, 아파트인데 천세대 아파트에 편의점 하나가 없어서 입주민 분들은, 네, 걸어서, 네, 걸어서 오백 미터 이상, 네, 일 킬로미터 가까이 걸어서 구멍가게 하나, 담배 하나를 사기 위해서도 오백 미터에서 일 킬로미터까지 걸어가야 된다. 그게, 네, 동네 대장 아파트다라는 골 때리는, 네, 골 때리는 건 맞아요. 골 때리는 아파트의 삼 탄인데, 네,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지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를, 아, 드리고 싶었어요. 그런, 음, 됐고요. 바닥에 국룰입니다. 학원, 병원, 일반 음식점은 이천 세대 이상이고, 그렇죠. 그 천 세대면 어느 정도 그 수요가 나와가지고, 네, 베이커리나, 네, 그렇죠. 분식점, 김밥 천국, 네, 김천, 핸드폰 이런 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굉장히 그건 경기도 오산입니다. 죄송합니다. 베이커리, 분식점, 핸드폰, 치킨, 그것도 배달만 하는 치킨이라고 한들 이천 세대는 나와야 견적이 나오는 겁니다. 천 세대에서 들어갈 수 있는 건, 네, 세탁소, 편의점밖에 없, 미용실도 옛, 한 이 년 전까지는 미용실도, 네, 천 세대 내에는 들어갈 수 있었겠지만 지금은 또 세상이 그만큼 많이 변했습니다. 일 번 아파트, 네, 아까 말씀드린 일 번 아파트입니다. 일 번 아파트, 요 아파트, 일 번 아파트 십 평짜리 오억에서 육억, 뭐 조합에서 뭐 여기서 써 있어요. 뭐 이, 이, 이 상가를 조합이 어떻게 조졌는지 무슨 뭐 길고 긴, 네, 스토리가 있는데, 예, 제가 이런 걸 뭐 얘기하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만들려고 그랬는데 그럴 생각이 방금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일 번 아파트는 열 평인데 오, 오억에서 육억 열다섯 개 당연히 망. 이 번 아파트, 이 번 아파트 얘들입니다. 이 번 아파트 이미 입주하고, 네, 아파트 시세는 이렇게 좋지만, 네, 이 상가 꼬라지, 단지 내 상가 꼬라지는 요모양 요꼴이다. 네, 이 번 아파트 열두 평에 비슷합니다. 오억에서 육에, 오억에서 육억 스물다섯여 개. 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은 상가 비율이 당연히 높습니다. 당연히 높아요. 총구석에 오백 세대 일곱 개짜리가, 네, 그렇죠. 서울 시내 뉴타운에 있는, 네, 상가보다 훨씬 더 상가로만 보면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아파트는 입지가 모든 걸 초월하지만 상가는 입지는 아닙니다. 그렇죠. 공급 물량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오피스텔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입지가 좋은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오피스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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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잠실이라든가 뭐 역삼이라든가 뭐 이런데 뭐 강남이라든가 들어오는 오피스텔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전혀 아니죠. 거기 들어올, 네, 예비 세입자의 능력이 그 월세를 전혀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좋은 물건이 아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이거 가지고 좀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네, 뭐 이상한 얘기 듣고 듣기 싫으시면 이제 나가시면 되고요. 아우, 의식적으로 빨리 끝났네요. 이런 게 아니고, 아, 저는 이런 영상을, 네, 안 그래도 요새 들어서 그 맨날 그 제가 잠자기 전과 아침에 일어나서 맨날 하는 일이 이게 리플 지우는 일을 해요. 저는 굉장히 아, 제 채널을 잘 아시겠지만 구독자도 몇 명 안 계시고 그래도 열심히 봐주시는 분 정말 고마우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예, 그렇게 큰 채널도 아닌데 그거에 비하면 그 제가 맨날 그 올리는 영상들이 그거 아닙니까? 저, 쟤네들은 사기꾼. 네. 저는 저렇게 하는 사람은 나쁜 사람, 저런 물건은 권하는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 맨날 이런 얘기만 하다 보니까 제가 올리는 그 영상들을 정말 싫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아, 그래서 그냥 영상 찍다가 생각이 나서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무슨 뭐 누가 뭘 했네 어떻게 했네, 네, 뭐 그런 거 영상을 따로 찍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그냥 이게 한 십오 분짜리 이게 컨텐츠인데 그냥 빨리 끝내버리고 그냥 넘어가고, 오늘은 좀 잠을 좀 자고, 네, 다음부터 훨씬 더 양질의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